벡이 제시한 대표적인 인지적 오류 6가지와 각각의 설명입니다. 1. 이분법적 사고. 설명 세상을 흑백처럼 극단적으로 나누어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예시 조금만 잘못해도 나는 실패자야. 완벽하지 않으면 의미 없어. 2. 과잉 일반화. 설명 한두 가지 경험을 근거로 모든 상황에 확대 적용하는 오류입니다. 예시 한 번 거절당했으니 나는 앞으로도 계속 거절당할 거야. 3. 부정적인 사고만 골라보기 정신적 여과. 설명 긍정적인 일은 무시하고 부정적인 부분만 집요하게 떠올리는 방식입니다. 예시 다들 괜찮다고 했는데 한 사람만 지적했으니 난 잘못했어. 4. 타인의 마음을 단정짓기 마음 읽기. 설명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확인하지 않고 스스로 추측해 단정하는 오류입니다. 예시 쟤가 인사 안 한 건 나를 싫어해서 그런 거야. 5. 미래를 부정적으로 예단하기. 설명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를 부정적으로 예상하며 걱정하는 사고입니다. 예시 이번에도 틀릴 게 분명해. 다 망칠 거야. 6. 자기 탓으로 돌리기 개인화. 설명 모든 좋지 않은 일을 자기 잘못으로 해석하는 오류입니다. 예시 우리 가족이 힘든 건 다 내 탓이야. 이러한 인지적 오류는 우리가 현실을 왜곡되게 받아들이도록 만들어 감정과 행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오류를 알아차리고 사고를 바꾸는 연습이 심리치료에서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